안녕하세요, 국남입니다. 오늘은 연애만 하면 친구를 사정없이 버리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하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주변을 보면 연애하기 전에는 부어라 마셔라 이렇게 친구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애를 하게 되면 더 이상 그 친구의 얼굴을 보기란 참 어렵습니다. 더 심한 경우는 연애를 하게 되면 연락을 아예 싹 끊어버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해는 갑니다. 친구 만날 시간에 여자친구를 한 번 더 보겠다 라는 생각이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친구 괜찮나요? 다른 질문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라면 어떨까요? 어때요? 좋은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습니다. 물론 케바케죠. 하루 종일 연인과 같이 있고 싶어하고 친구를 만나게 되면 자신과 안 만나준다고 삐지고 주말밖에 만날 시간이 없는데 자기 말고 친구들을 본다고 삐지는 사람들, 연인들. 물론 친구를 외면하는 사람들끼리 만난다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서로 좋으면 그만이니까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보자는 연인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보고 싶다고 보자고 하는데 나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죠. 상대가 서운해하니까요. 연애도 온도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에 나의 100%가 상대방한테 50%가 될 수가 있고요. 나의 50%가 상대방에게 100%로 다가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서로 막 어긋나는 거죠. 이렇게. 아무튼 저는 매일 보자는 사람은 싫습니다. 요즘같이 삶의 밸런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에서는 개인 시간이 정말 중요한데요. 아까 잠깐 언급한 대로 가끔씩은 혼자만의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렇다고 혼자 있고 싶다는 게 연인이 보기 싫다거나 아니면 같이 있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고민거리는 있고 연인에게 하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죠. 어떤 사람은 내가 연인인데 왜 나한테 그런 말 못해? 왜 나한테 고민거리 얘기 못해? 라고 서운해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사람에게는 당신은 연인으로서는 정말 좋은 사람이지만 고민을 이야기하기에는 꽝이라는 의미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억지로 연인의 고민을 이렇게 막 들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할 만한 얘기라면 이미 했겠죠. 어쨌든 차라리 자주는 아니더라도 연인을 못 만나는 날에는 건강하게 친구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취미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밸런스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연라밸 파이팅! 솔직히 결혼을 하지 않는 이상 연인이 매일 보고 싶다고 계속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상대가 또 친구를 보고 싶어 하거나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거나 등등 다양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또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도 매일매일 보게 되면 좀 질리기 마련입니다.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을 수도 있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매일매일 보고 싶은 것은 알겠으나 상대방에게 혼자만의 시간을 이렇게 선물해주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밑에 이메일 주소 요새 제가 몇 번 올리는데 아직도 한 번도 보내주진 않았어요. 어쨌든 이 밑에 이메일로 다양한 고민거리를 저한테 막 던져주셔도 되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